어제 배운 것처럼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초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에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재림이라 그럽니다. 예수님의 재림 7년 전에 예수님이 공중에 재림하십니다. 이때 거듭난 사람들은 전부 다 싹 데려갑니다. 그리고 구원의 문이 닫혀버립니다. 더 이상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요때 요 주님의 공중재림이 임하기 전에 되어질 징조 중에서 가장 놀라운 징조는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7년 대환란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전 3년 반 동안은 유럽에서 합중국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EU라고 합니다. EU. 그리고 유럽의 통합 대통령들 중에서 한 사람이 유대인의 세력을 입어서 7년 동안 세상을 다스릴 겁니다. 이 세상을 7년 대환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7년 대환란 중간쯤에 이 적그리스도가 성전을 만듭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원하는 성전을 세워줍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딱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딱 하는 거예요. 그리고 후 3년 반 동안에는 사람들한테 666표를 받게 합니다. 그래서 1인 독재 체제를 구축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공중재림하기 전에 되어질 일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고 난 후에 있을 이야기도 우리 시대에 지금 준비가 되고 있어요. 유럽이 생겼고요. 합중국이 생겼고요. 통합 대통령이 생겼고요. 그리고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준비가 지금 거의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666표가 좀 이따 배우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준비가 다 됐어요. 그러면 보셔요. 주님이 공중재림하기 전에 되어질 일도 다 됐고 공중재림 후에 되어질 일도 지금 거의 준비가 다 되고 있다면 도대체 오늘이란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정말로 임박한 시간에 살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자, 지금 읽었던 성경은 이런 성경입니다. 바다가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적그리스도가 나옵니다. 뿌리 열이란 말은 열나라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EU는 10개국이 정회원 국가입니다. 나머지는요, 비회원 국가예요. 그러니까 EU는 10개가 중심이 된 나라인 거예요. 그리고요, 이 유럽에서 유럽 의회 건물을 만들었는데 이게 무너진 바벨탑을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유럽 의회는 바벨탑을 다시 만들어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전해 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 도전했던 어떤 것들도요, 하나님이 다 심판했습니다. 그리고요, 요한계시록 17장에 가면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타고 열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럽 의회 건물에 가면 이런 동상이 있습니다. 짐승이 있고 여자가 이 짐승을 타고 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유럽 정상들이 모여서 파티를 하는데 여기 가운데 케이크가 있습니다. 이 케이크를 자세히 보면 짐승 위에 여자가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을 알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제국에서 페르시아 제국으로, 페르시아 제국에서 헬라 제국으로, 헬라 제국에서 로마 제국으로, 로마가 멸망한 곳이 유럽입니다. 이 유럽에서 10개의 나라가 연방체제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재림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요, 이 열왕의 때 유럽에서 10개의 나라가 한 나라 됐을 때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웁니다. 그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뜨인 돌이요. 뜨인 돌이 예수님이십니다. 재림하는 예수님이요. 진흙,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립니다. 유럽 연합을 박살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생기는 겁니다. 자, 지금 성경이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수천 년 전 예언인데 여러분 놀랍게도 유럽에서요, 10개의 나라가 중심이 돼서 합중국이 생겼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EU is comprised of the original 10 members of the Western European Union and associate members since joining the organization.
EU는 원래 10개의 회원국으로 구성된 서부유럽 연합입니다. EU가 조직된 이후로 연관된 회원국이 28개국으로 늘었지만 그래도 정회원국은 오직 10개 나라입니다.
And although the EU now has 28 members, there are still only 10 full members. The rest are either associate observers or associate partners.
나머지 나라는 그저 파트너에 불과합니다.
The Bible says this.
이 내용은 이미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데 마지막 세계정부의 모습은 옛 로마 제국으로부터 비롯된 10개 나라의 연합국이 될 것이라 합니다.
It says the final form of global government will be a collection of 10 kings or kingdoms that rise out of the ashes of the old Roman Empire.
여러분 지금 이 화면에 나온 사람이요, 할린제이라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성경적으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정말 성경의 도 같은 사람이에요. 이분이 지금 하는 말인 거예요. 지금 유럽 연합은 성경, 다니엘서, 요한계시록의 예언의 성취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유럽 연합국은 10개의 나라가 정회원 국가다. 성경 예언대로 유럽에서 10개의 나라가 중심이 된 연합국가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EU라고 부릅니다. 이제 성경은 이 EU에서 통합 대통령이 나올 거다. 그 통합 대통령들 중에서 한 사람이 적그리스도가 될 거다. 여러분 유럽에서요, 통합 대통령이 만들어졌습니다. 보시겠습니까?
유럽연합의 초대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헤르만 빈 롬푸이 벨기에 총리가 선출됐는데요.
여러분, 이 사람은 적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유럽의 통합 대통령들 중에서 한 사람이 적그리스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대로 너무 많은 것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자, 어제 배운 것처럼요. 어제 배운 것처럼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예루살렘은 이방인들한테 밟힌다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이방인의 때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방인의 때예요. 이게 이방인의 때거든요. 이방인의 때라는 말은 뭐냐면 이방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때다 그 말이에요. 이 이방인의 때가 언제 끝나냐면 예수님이 공중 재림하면서 끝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이 이방인의 때가 언제 끝나냐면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때가 끝나는 거다 그 말이에요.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러면 잘 보세요. 이방인의 때까지는 이스라엘 땅은 이방인에게 밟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 이스라엘 땅은 유대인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 말이잖아요. 봐봐요. 이방인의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어디가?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그럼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이방인의 때까지 이스라엘 땅은 이방인에게 밟힐 거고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유대인이 차지한다 그 말이잖아요. 자, 그런데 AD 70년 이후부터 이스라엘 땅은 이방인들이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00년 동안 이스라엘 땅은 이방인이 차지했어요. 그러다가 1948년도에 이스라엘 땅을 유대인들이 차지했어요. 그런데 이때 예루살렘은 아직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1967년도에 예루살렘을 회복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아직 이방인의 땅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땅입니다. 여기 보시면 1967년 6월 7일 날 예루살렘을 빼앗아가지고 막 유대인들이 막 좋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이방인들이 밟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요, 요거 성전자리. 요 자리는 아직도 누가 차지하고 있냐면 이방인이 차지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루살렘의 그 넓은 곳에서 지금 이방인들이 차지하고 있는 곳은 여기, 요거. 요만큼은 아직도 이방인들이 밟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땅, 하나님 성전이 있었던 이 자리, 이 자리는 아직도 유대인이 차지하지 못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네? 아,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여기 지금 이 이슬람 사람들이요, 이 자동차가 아니라 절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가장 중요한 이 땅은 누가 밟고 있냐면 유대인들이 밟고 있는 게 아니라 이방인들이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어디 있냐면 이 성전 바깥에, 이 벽 바깥에 유대인들이 몰려있어요. 이거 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요, 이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 아직도 여기는 이방인의 땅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이요, 유대인들이요 99% 차지했는데 1% 못 차지한 곳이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성지, 여기만 차지하지 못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지금 이스라엘 땅을 99% 차지하고 있다는 말은 이방인의 때가요, 지금 1%밖에 안 남았다 그 말인 거예요. 좀 있으면 주님이 오신다 그 말인 거죠.